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아, 벌써 삼월달이 이제 중반부를 어, 지나고 있습니다. 음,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이 자체가 사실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었습니다. 어, 우리나라 지수가 이제 이천칠백을 좀 뚫었다가 음, 다시 금요일장에서 조정을 받고 어, 이천육백 대로 내려왔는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저는 충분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 쪽에서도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일 차 발표에서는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실망감이 이렇게 있었겠지만, 일본은 이게 십 년이 걸렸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일본을 좀 벤치마킹 해가지고 니케이 지수가 이제 완전 신고가로 올라갔죠. 삼십 년 만에. 이런 거를 볼 때 벤치마킹을 해서 우리가 꼭 십 년까지 걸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더 당겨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대한민국은, 우리나라는 굉장히 이제 똑똑합니다. 엄청나게 똑똑해요. 그리고 빠르죠. 그리고 뭉치기를 좋아하고 한번 추진하면은 굉장히 세계에서 가장 빠릅니다. 가장 빠른 민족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 십 년까지는 안 걸리고 한 삼, 사 년 뒤는 굉장히 좋아질 걸로 생각을 합니다. 한 이천이십팔 년도, 이천이십팔 년도 정도가 되면 한 그 전후 정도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증시는 이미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 영상이니까요. 삼월 달 영상입니다. 삼월, 네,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어, 사 년 정도 뒤쯤이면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코스피가 그렇다고 사천 포인트를 가느냐, 뭐 그렇게 생각은 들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종목들에 대해서, 어, 많이 올라갈 것이다라고, 지금보다는 훨씬 좋아질 것이다라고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우리가 또 이거를 놓치게 되면은 투자를 할 때 소외를 당할 수 있거든요. 또 모르면은 이렇게 소외를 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건데요. 음, 결국 그러면 어떤 거를, 어떤 섹터나 어떤 거를 이제 사야 될까, 이제 그게 궁금한 거잖아요. 예, 그보다는, 어, 구독자분들이 이제 인내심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극도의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 어떤 종목을 사더라도 그 출렁임이 이렇게, 출렁임이 분명히 오거든요. 투자를 하면서는. 이천, 제가 이천이 년도에서부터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 출렁임을 잘 견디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종목들은 삼성화재 우선주라든지 어떤 뭐 고려아연이라든지, 저는 뭐 다 말씀을 대략적으로 이제 큰 회사들은 말씀을 드려도 부담이 안 가요. 음, 그리고 어, 은행주들은 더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우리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 제이비금융지주 뭐 다 나오죠. 어, 비엔케이금융지주까지도 뭐 또 다른 것들도 있겠지만 물론 어, 이런 자사주 매입에 그리고 소각 그리고 주주환원 정책에 인한 그런 배당, 증권주도 좋아요. 삼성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우선주, 미래에셋증권, 키움증권 뭐 등등등 이렇게 증권주들은 다 대부분은 좋게 보고 있습니다. 대신증권 우선주라든지 투, 이우비도 있고요. 어, 이쪽이 결국 간다. 왜? 증권주들은 자사주 매입과 더불어 이제 증시가 부양이 나오면은 증권주는 따라올 수밖에 없거든요. 네, 수수료가 붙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가 에스비에스를 이제 수익을 내고 단기간에 좀 팔았어요. 많이. 어, 한 오십이 일 정도 들고 있다가 십 퍼센트 먹고 팔았는데, 사실 이런 것도 필요하긴 하거든요. 음, 자주 하면 안 되겠고요. 그래서 이걸 팔고 아세아제지를 샀습니다. 아세아제지도, 어, 계속 배당금이 계속 증가가 되고 자사주 매입도 이렇게, 어, 하고 있는 회사거든요. 실적도 재무도 굉장히 좋아요. 안정적이고요. 뭐 이런 종목들도 있고 제가 뭐 여러 가지 뭐 생각한 것은, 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에스케이가스 쪽도 조금 눌려주면은 저는 좀 좋다고 보고 있고, 이원은 아마 이제 호재가 좀 떠가지고 일조 투자건으로 인해서 이제 급등이 나올 거예요. 어, 월요일날. 어, 급등이 나올 거라서, 어, 사실 그 가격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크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자사주 매입, 어, 그리고 소각까지도 할 수 있는 회사다. 근데 가격이 좋다. 이 회사가 돈을 또 잘 벌고 있다 한다면은 그런 회사들을 이제 찾아서, 어, 투자를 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단기간에 많이 올랐죠. 뭐 메리츠 금융지주라든지 앞서 언급했었던 삼성화재 우선주라든지 많이 오르긴 했어요. 삼성카드도 많이 올라갔거든요. 어, 그리고 뭐 동아타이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찾아보면은 너무 막 그 테, 단기 테마주에 너무 에너지를 이렇게 쓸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거 지금 다 보고 있는데요. 음, 자사주 소가 뭐 키스코 홀딩스도 있습니다. 키스코 홀딩스도 있고, 음, 그 다음에 뭐 만년 저평가다 뭐 그런 말들이 있는데, 뭐 에코 마케팅도 나오네요. 에코 마케팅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네, 아, 어, 네, 철강 쪽에서도 어, 또 여러 또 있을 거고, 철강은 동국제강이 저는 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뭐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판단해가지고 아, 이런 것들이 있겠구나 어, 라고 생각 정도만 이렇게 하시면은 좀 될 것 같고요. 어, 소외를 좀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삼, 사 년 뒤에 일어날 일들인데 개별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거예요. 은행주들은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 나왔습니다. 사상 최고 신고가도 막 나오고, 증권주들도 오십이 주 신고가들이 이제 막 나오고 있죠. 이게 시장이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었어요. 심지어 한국전력도 제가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에서 생각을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지금 한국전력이 이만 오천 원대까지도 올라갔었었거든요. 음, 편견을 버리시고, 저는 미국 사람들이 미국장으로 다 달려갈 때 물론 꽤 됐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신고가 나오고 그러고 있는데요. 저는 다시 한번 우리나라 국장이 큰 힘을 낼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원래 남들과 반대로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그게 하기가 힘들 거예요. 왜? 내가 인간의 본성은 같이 다니는 거에 대해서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인간 본성에 반하는 그런 선택을 우리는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어, 수익이 좀 잘 꾸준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내용을 가지고 뵙겠습니다. 겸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